31번에 1번 이거 다시 할게. 알았지? 자, 여기에다가 좀 더 있다. 알았지? 좀 더 있어. 자, 생각해보니까 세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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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, 그리고 세모가 있다. 알았지? 맞지? 어. 자, 그러면 이 세모가 올 수 있는 경우, 이 네모가 올 수 있는 경우 몇 가지? 네 가지. 그리고 세모가 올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. 그리고 배열해 줄 수 있는 경우, 자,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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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 동그라미도 있지만 별, 별, 별이 제일 뒤에 오고 별, 세모, 별, 별, 별 이렇게 올 수 있지? 별 있는 거 두 가지. 맞지? 됐지? 자, 그러면 답은 뭐예요? 이거 봐봐. 답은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여기 위에 쓰이고 전체의 경우의 가지수 확률을 구하는 거지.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 몇 가지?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. 따라서 4의 5승. 그치? 따라서 4의 5승분의 이거 갖다 써 있으면 답이다. 아시겠죠?